창업기업 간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유망 산업 분야에 관한 전문 지식을 배우는 자리. 창업의 열정과 혁신을 함께 나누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비전을 공유하는 기회. 과천시에서 이렇게 창업 생태계를 한 단계 도약시키기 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과천시 아나운서 이선민이고요. 오늘 과천 포커스에서 알려드릴 주제는 과천시 창업 네트워킹 데이입니다. 과천시 창업지원센터에서 창업 네트워킹 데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과천시 창업지원센터의 창업보육실 입주기업과 무상임대 사무실 입주기업들이 일 년간 과천시에서 창업기업을 운영해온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저희는 기업 내 장애인 의무고용 문제를 해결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과천 내에 있는 모든 기업들이 장애인 의무고용 부담금을 더 이상 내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창업지원센터에서 저희 지원해 주셔서 저희가 공간도 이렇게 마련할 수 있게 되었고, 저희 소속되어 있는 장애 예술인분들의 작품을 보여드리고 이런 기회로 저희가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네트워킹 데이에 이 근처에 많은 기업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고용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저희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고 이야기 나누고 네트워킹 데이 통해서 그분들과 좋은 연결점이 생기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속 가능한 생활을 함께하는 이에스지 파트너 부스니저 협동조합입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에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해서 이 지정타로 이전해서 어, 우수 스타트업으로 선정돼서 사무실까지 얻게 되는 그런 쾌거를 이루어서 이 자리에 있게 됐는데요. 어, 이렇게 창업보육센터가 설립되고 굉장히 좋은 스타트업들이 많이 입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먼쳐가는 기업으로서 그런 스타트업과 많은 교류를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에서는 엑스알, 푸드테크, 바이오 등 유망 산업 분야 전문기업 대표 및 대학 교수진이 스타트업 포럼에 참여해 각 분야의 최신 트렌드와 성공 전략을 공유하고 창업 생태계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과천시는 이천이십오 년에 창업 지원을 한층 강화할 예정으로 이를 위해 백구십이억 오천만 원 규모의 창업 지원 펀드를 결성했습니다.
과천 청년 창업 지원 펀드는 청년 창업가의 초기 자금 부담을 덜고 혁신적인 창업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민선 팔 기 공약 중 하나인데요. 초기 창업자들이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수 있도록 돕고 창업기업 간의 네트워크 형성과 사업자금 투자 유치 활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스타트업 기업들은 업력이 짧아서 어, 서로 교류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 정보도 교류하고 또 아이디어도 나누고 하면서 어, 서로 사업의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네트워킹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스타트업 기업들은 신기술이나 정보를 얻는 것에 굉장히 최선방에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런 포럼이나 어떤 네트워킹 행사나 어떤 강의를 통해서 어, 많이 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데 묶어서 연말에 좋은 것들을 다 얻어가시도록 이 행사를 기획하고 오늘 이 행사가 스타트업들에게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업은 단순히 새로운 비즈니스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도전 정신을 통해 사회와 경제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창업의 여정을 함께하는 창업자분들의 노력과 열정이 과천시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원동력이 될 텐데요. 과천시는 유망한 창업기업에 대한 투자를 통해 과천형 창업기업을 육성하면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안녕!